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기도하려고 무릎을 꿇었는데 입에서 말이 나오지 않았던 경험이 있으십니까? 마음은 간절한데 어떤 말로 기도해야 할지 모르겠고 똑같은 말만 반복하게 되어서 답답했던 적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싶은 마음은 있는데 말문이 막혀서 그저 한숨만 나오고 이런 기도가 과연 하나님께 상달될까 하는 의심이 들었던 순간들 말입니다. 오늘은 그런 성도님들을 위해서 성경이 가르쳐주는 기도의 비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기도가 막힐 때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 성경 말씀을 통해 네 가지 중요한 원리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첫 번째로는 예수님이 직접 가르쳐주신 기도의 틀을 따라 기도하는 방법을, 두 번째로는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의 비밀을, 세 번째로는 성경 말씀으로 기도하는 능력을, 네 번째로는 감사와 찬양으로 기도의 문을 여는 방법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기도가 막혀서 고민하고 계신 믿음의 가족들이시여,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새로운 기도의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이 친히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의 틀을 따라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6장 9절에서 13절까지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이루어지이다. 땅에서와 같이 하늘에서와 같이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이 주기도문은 단순히 암송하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기도의 올바른 순서와 내용을 가르쳐주는 완벽한 기도의 틀입니다. 기도가 막힐 때는 이 순서를 따라 차근차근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라고 하나님께 인사를 드리면서 하나님이 우리의 사랑하는 아버지이심을 고백하십시오. 그 다음에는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라고 하나님의 영광과 존귀하심을 찬양하십시오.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이루어지이다라고 하나님의 뜻이 우리 삶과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간구하십시오. 그리고 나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라고 우리의 필요를 아뢰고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라고 회개하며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라고 보호하심을 구하는 것입니다. 한 성도님이 직장에서 어려운 일이 생겨서 기도하려고 하는데 무엇부터 기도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주기도문의 틀을 따라 기도해 보시라고 권해드렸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를 사랑하시는 아버지의 품에 나아갑니다. 아버지의 이름이 제 직장에서도 거룩히 여김받게 하여 주시옵고 아버지의 나라가 제가 일하는 곳에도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어려운 상황도 아버지의 뜻대로 해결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순서를 따라 기도하니까 막혔던 기도가 술술 풀리더라는 간증을 해주셨습니다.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이 기도의 틀은 2000년이 넘도록 수많은 성도들에게 기도의 길잡이가 되어왔습니다. 기도가 막힐 때마다 이 순서를 기억하시고 차근차근 따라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막혔던 기도의 문이 열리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성령님의 도우심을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8장 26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얼마나 놀라운 말씀입니까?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모를 때 성령님께서 친히 우리를 위해 간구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의 배경을 보면 바울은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기독교인의 삶이 항상 쉽지만은 않다는 현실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너무 힘들고 어려워서 무엇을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조차 모르는 상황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바로 그럴 때 성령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도와주신다는 것입니다. 말할 수 없는 탄식이라는 표현은 우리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깊은 고통이나 간절함을 의미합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말로 기도하는 것이 오히려 부족하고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 깊은 곳에 진정한 필요를 아시고 하나님께 간구해 주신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할까요? 먼저 솔직하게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성령님, 저는 지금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제 마음은 답답하고 길이 막힌 것 같습니다. 성령님께서 저를 대신해서 기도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겸손하게 성령님께 의지하는 마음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조용히 마음을 비우고 성령님의 감동하심을 기다리는 시간을 가져보십시오. 때로는 성령님께서 특별한 성경 말씀을 생각나게 해주실 것이고, 때로는 마음에 평안을 주실 것이며, 때로는 구체적으로 무엇을 위해 기도해야 할지 깨닫게 해주실 것입니다. 한 권사님께서 남편의 사업이 어려워져서 기도하려고 하는데 너무 복잡하고 어려운 상황이라 무엇부터 기도해야 할지 막막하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먼저 성령님께 도움을 구하고 조용히 기다려 보시라고 권해드렸습니다. 며칠 후에 간증을 들어보니 성령님께서 에베소서 3장 20절 말씀을 생각나게 해주셨다고 하더라고요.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니까 막혔던 기도가 열리고 하나님께서 남편의 사업 문제도 해결해 주셨다는 감사한 간증을 해주셨습니다. 성령님은 지금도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도와주고 계십니다. 기도가 막힐 때 혼자 끙끙대지 마시고 성령님께 겸손하게 도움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성령님께서 우리를 도와서 기도의 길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세 번째로 성경 말씀으로 기도하는 방법을 배우시기 바랍니다. 시편 119편 105절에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인생길의 등불이고 빛이라는 뜻입니다. 마찬가지로 기도할 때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기도의 등불이 되고 빛이 될 수 있습니다. 기도가 막힐 때 성경을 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가지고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서 염려와 근심이 많아서 기도가 막힐 때는 빌립보서 4장 19절을 읽어보십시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이 말씀을 읽고 나서 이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께서 빌립보서 4장 19절에서 약속해 주신 말씀을 믿습니다. 아버지께서 예수님 안에서 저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이 염려와 걱정을 아버지께 맡겨드리고 아버지의 약속 위에 서서 기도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근거로 해서 기도하면 우리의 기도가 더욱 확신 있고 능력 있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헛되이 돌아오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사야 55장 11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맞게 기도하는 것이고 그런 기도는 반드시 응답받게 됩니다. 또 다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 때문에 기도가 막힐 때는 마태복음 6장 14절부터 15절을 읽어보십시오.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이 말씀을 읽고 나서 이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6장에서 가르쳐 주신 말씀대로 저도 다른 사람을 용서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제 힘으로는 용서하기가 어렵습니다. 성령님께서 저에게 용서의 마음을 주셔서 아버지께서 저를 용서해 주신 것처럼 저도 그 사람을 용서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용서의 은혜를 주셔서 막힌 마음이 뚫리게 됩니다. 한 집사님께서 직장 상사와의 갈등 때문에 마음이 상해서 기도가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에베소서 4장 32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았습니다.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마음의 평안을 주시고 그 상사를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주셨다는 간증을 해주셨습니다. 성경 말씀으로 기도하는 것은 단순히 성경 구절을 외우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그 말씀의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되고 확신 있는 기도가 될 수 있습니다. 기도가 막힐 때마다 성경을 펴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도하는 은혜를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로 감사와 찬양으로 기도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빌립보서 4장 6절부터 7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여기에서 중요한 키워드가 감사함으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무엇인가를 간구할 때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감사는 기도의 문을 여는 열쇠와 같습니다. 시편 100편 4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 뜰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도 감사함으로 문에 들어가고 찬송함으로 뜰에 들어간다고 했습니다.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가 막힐 때는 먼저 감사할 제목들을 하나씩 찾아서 감사 기도부터 시작해 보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에 건강하게 눈을 뜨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숨을 쉴 수 있게 해주시고 가족들이 모두 무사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붕 있는 집에서 잠을 잘 수 있게 해주시고 먹을 수 있는 음식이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작은 것부터 차근차근 감사하다 보면 마음이 열리고 기도가 술술 나오게 됩니다. 감사는 우리 마음의 문을 열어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도 기쁘게 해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감사하는 자녀들을 기뻐하시고 그들의 기도에 더욱 귀를 기울여 주십니다. 또한 찬양도 기도의 좋은 시작이 됩니다. 시편 22편 3절에서는 하나님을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거하시는 이라고 표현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찬양 가운데 임재하신다는 뜻입니다. 기도가 막힐 때 먼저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나님은 전능하시다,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렇게 하나님의 속성을 하나씩 찬양하다 보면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고 기도할 마음이 생겨나게 됩니다. 한 권사님께서 남편이 실직해서 너무 걱정되고 불안해서 기도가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먼저 감사할 것들부터 찾아보시라고 권해드렸습니다. 그래도 남편이 건강하잖아요. 자녀들도 건강하고 집도 있고 그동안 모아둔 저축도 조금 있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하나씩 감사할 제목들을 찾으면서 감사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점점 마음이 평안해지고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우리를 돌봐주셨으니 앞으로도 돌봐주실 것이다라는 믿음이 생기더라는 간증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남편의 취업을 위해서 구체적으로 기도할 수 있게 되었고 결국 하나님께서 더 좋은 직장으로 인도해 주셨다고 하더라고요. 감사와 찬양은 우리 마음을 하나님께 향하게 하는 나침반과 같습니다.
환경이 어렵고 상황이 막막할 때일수록 감사할 제목을 찾아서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 마음이 열리고 기도의 문도 활짝 열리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감사하는 자에게 더 많은 감사할 제목을 주시고 찬양하는 자에게 더 큰 찬양의 이유를 만들어 주십니다. 오늘부터 기도가 막힐 때마다 감사와 찬양으로 기도를 시작하는 은혜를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들이시여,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기도가 막힐 때의 네 가지 해결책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의 틀을 따라 차근차근 기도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인사드리는 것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고 하나님의 나라와 뜻을 구하고 우리의 필요를 아뢰고 죄를 회개하며 보호하심을 구하는 순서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성령님의 도우심을 겸손하게 간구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솔직하게 고백하고 성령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간구해 주시기를 구하며 조용히 성령님의 감동하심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성경 말씀으로 기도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그 말씀의 약속을 붙잡고 기도함으로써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고 확신 있게 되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감사와 찬양으로 기도를 시작하는 것이었습니다. 작은 것부터라도 감사할 제목들을 찾아서 감사하고 하나님의 속성을 찬양함으로써 우리 마음과 기도의 문을 여는 것입니다. 이 네 가지 방법은 단순한 기법이 아니라 성경이 가르쳐주는 영적인 원리들입니다. 2000년 동안 수많은 성도들이 이런 방법으로 기도의 막힘을 뚫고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경험해왔습니다. 기도가 막혀서 고민하고 계신 성도님들께서는 오늘부터 이런 방법들을 하나씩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처음에는 어색할 수도 있지만 계속 연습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몸에 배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하기를 기다리고 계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때로는 우리가 기도가 막힌다고 느낄 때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다 아시고 우리를 사랑으로 바라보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기도가 막힌다고 해서 너무 자책하지 마시고 오늘 배운 방법들을 통해서 새로운 기도의 세계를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기도 생활에 새로운 전환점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앞으로 기도할 때마다 이 네 가지 방법을 기억하시고 막혔던 기도의 통로가 시원하게 뚫리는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각자의 기도를 소중히 여기시고 우리가 진심으로 하나님을 찾을 때 반드시 만날 수 있게 해주십니다. 예레미야 29장 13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우리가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원하는 방식이 아닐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도가 막힐 때마다 포기하지 마시고 오늘 배운 방법들을 통해서 꾸준히 기도의 끈을 놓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한 혼자서만 기도하지 마시고 믿음의 가족들과 함께 기도하는 시간도 가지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18장 20절에서 예수님께서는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함께 기도할 때 우리는 더욱 큰 하나님의 임재와 응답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기도가 막혀서 혼자 끙끙댈 때는 믿음의 선배나 동역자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도 지혜로운 방법입니다. 그들의 기도와 조언을 통해서 우리의 막힌 기도가 뚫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교회 공동체는 바로 이런 서로 도움의 기능을 하는 곳입니다. 우리가 기도로 서로를 도와주고 서로의 기도 제목을 나누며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더욱 크게 역사해 주십니다. 그리고 기도 응답을 받았을 때는 꼭 감사의 기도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누가복음 17장에 나오는 10명의 나병 환자 중에서 고침받은 후에 돌아와서 감사를 표한 사람은 한 명뿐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한 사람을 보시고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도 기도 응답을 받았을 때 잊어버리지 말고 반드시 감사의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더욱 기뻐하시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또한 기도가 즉시 응답되지 않는다고 해서 실망하거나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시간은 우리의 시간과 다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방법으로 응답해 주십니다. 때로는 우리를 더 성숙하게 만들기 위해서, 때로는 더 큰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 조금 기다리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다니엘이 21일 동안 기도했을 때도 하나님께서는 처음부터 다니엘의 기도를 들으셨지만 영적 전쟁 때문에 응답이 늦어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기도도 마찬가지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기 위해서 일하고 계시는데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을 뿐입니다. 그러니까 기도 응답이 늦어진다고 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듣지 않으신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믿음으로 꾸준히 기도를 계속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기도는 단순히 우리의 필요를 아뢰는 것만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기도의 가장 큰 목적은 하나님과의 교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대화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기도의 참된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무엇인가를 달라고 하는 간구 기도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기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기도, 하나님께 죄를 회개하는 기도, 그리고 조용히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묵상의 시간도 균형 있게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의 기도 생활이 더욱 풍성해지고 하나님과의 관계도 더욱 깊어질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께서 댓글로 기도 제목을 나눠주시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혼자 기도하기 어려운 것들이 있으시면 부담 없이 나눠주십시오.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더 큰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기도 생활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다른 성도님들께도 이 영상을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나눌 때 더욱 큰 능력을 발휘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기도 생활에 새로운 전환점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러분을 섬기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고 여러분이 구하는 것보다 더 넘치도록 응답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의 평강과 기쁨이 충만하시기를 축복하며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